카가스토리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카가입니다. 이번에 클러치를 바꾸게 돼서 기록도 남길 겸 영상을 몇 개 찍어 놨었는데, 제네시스 쿠페가 2.0이 14G나 16G급 되면은 그냥 애플 클러치 쓰시는 분들도 계신데, 3단을 타다 보면은 슬립이 납니다. 슬립이 뭐냐면은 2단, 3단 들어갔죠? RPM 보시면은 RPM이 올라가도 차가 안 나갑니다. 평소대로라면은 키는 건 이거고 녹화 2단, 3단 들어갔죠. 평소대로라면 이런 식으로 슬립이 안 나는 상태라면 이런 식으로 차가 나갔어야 되는데, 슬립이 나면 아까와 같이 RPM이 올라가도 차가 나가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CC4를 중고로 구해서 장착을 하러 갔습니다. 이진선공업사 진선형님 감사합니다. 중통 내리고 가운데 샤프트도 내리고 미션 내리려고 다 내렸어요.
엄마는 아직도 끝에 한 거야?
내려와 있는 미션의 모습입니다.
이게 마사지 안 한 차들은 이런 거 열 흔적이
이게 다 지금 열거한 거죠?
그래서
볼트가 안 맞아서 볼트를 새로 사와서 장착을 했습니다.
유튜버의 일상. MSCI.
그래서 했으니까
오페라 실린더인데 상태가 괜찮더라고요.
이거 상태가
원래 달려있던 게. 그래서 그냥 원래 달려있던 거 쓰고 그대로.
이거 원래 거예요? 여기 원래 거 이렇게 해서 같이 바꿔보신 거예요?
이거는 여기다 빼놨어.
아, 근데
이게 근데 여기 볼트가 들어있다.
미션은 그냥 뭐 사람 두 명이 더 번쩍번쩍 들더라고요. <laughs> 대우보다 훨씬 가볍게 느껴져요, 미션이.
기어넣어야 되나?
우리 고생해주고 계신 이진선공업사 사장님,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장착하고 이날 이제 카본 본네트도 용환이 형이 주셔가지고 카본 본네트도 장착하고 집에 왔는데, 네, 소리가 심상치 않더라고요. 차에서 경운기 소리가 납니다. 매니가 터졌어요. 그래서 또 하남에 있는 라즈베리에 가서 매니를 바로 내렸습니다. 대부분 한국 제네시스쿠페 이 차들 작업되어 있는 거 보면은 매니랑 터빈이랑 뭐 1번 파이프랑 다 용접돼 있어가지고 자르지 않으면은 이제 빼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그냥 매니, 터빈, 1번 파이프까지 통째로 지금 뽑아내고 있습니다.
여기는 안 될 것 같은데. 하나, 둘.
뽑고 또 용접 장인이신 인찬님 일하는 회사로 가서 용접도 해왔습니다. 찬이님 고마워요.
그래서 한번 비벼봤는데 역시 왜냐면 이렇게 브러쉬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그라인더 이렇게 이런 게 달려 있어요. 그라인더에. 그걸로 밀어.
그 용접이 다 끝나고 가져와서 장착 중이에요.
터보 아웃라이너, 오일 아웃라이너 열심히 쪼고 계시네. 이게 광각이 됐구나. 굉장히 좋은 핸드폰인데?
끼다가 오일 인라인은 들어가는 볼트가 부러졌어요.
어떻게 이렇게 부러질 수가 있지?
그래서 급한 대로 지금 만들어 쓰려고 만들고 있는 중이에요.
이만큼 더 좀 조금만 더.
그만.
일단 성공했는데 오일이 조금씩 새더라고요.
부러진 거 어디냐? 의지가 증명했나라. 부러진 거 아까 형이 줬다 버렸잖아요. 저 바닥 어디 굴러다니는.
그래서 또 이거 볼트 구하려고 볼트 공부도 또 열심히 했습니다. 차 타려고 볼트 공부까지 해야 돼요, 여러분 이거. <laughs> 네, 어쨌든 지금 이제 볼트까지 달고 매니도 다 떼었고 클러치도 CC4로 바꿔서 3단 타보니까 네, 슬립 안 하고 잘 되더라고요. 이제 그 또 더 높은 마력이나 더 높은 토크 가면은 이제 CC4도 못 버텨서 대부분 오구라로 넘어가더라고요. 근데 제가 볼 때는 14G나 16G, 18G 정도까지는 CC4 정도급으로도 네, 버틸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어쨌든 지금은 차가 정상적으로 돌아와서 또 즐겁게 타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편은 강화대우 만들어 놓는 거 영상 찍어 놓은 거 있는데 그것도 편집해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